이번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로 무난한 베이지 컬러에서 화려하고 세련된 에르메스 에디션 시공입니다. 이 차량은 천장 헤드라이너 trimming과 스타라이트 은하수 조명이 들어가며 최고급 가죽 시트 및 핸들 교체와 안전벨트 바닥 카페트 교체, 나머지는 염도색 시공이 들어간 full custom입니다. 전문 테크니션이 모든 부품 탈거 분해 조립, 플라스틱 특수기기 설비로 작은 부품까지 모두 분해 후 작업됩니다. 작은 부분까지 분해 후 작업하여 더욱 디테일합니다. 에르메스 에디션 full custom은 개성과 고급스러움을 함께 살릴 수 있는 럭셔리 custom으로 인기가 좋은 시공입니다. 스타라이트 은하수 조명으로 밤 하늘을 차 안에 담은 화려한 나만의 차량. 보거니아 성수가 고객님들의 이상을 실현시켜드립니다. 안전벨트와 바닥 카페트 시공으로 빈틈없이 채워진 에르메스 오렌지. 고급스러운 끝판왕입니다. 트렁크까지 꼼꼼한 시공에 뒤에서 봐도 완벽한 모습. 어두울 때 더욱 화려한 스타라이트 은하수 조명. 보거니아 성수는 고객님들이 최고로 만족하실 수 있게 끊임없는 노력과 기술을 선보입니다. 언제든 보거니아 성수를 찾아주세요.